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이십이 년째 난임을 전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분당 차병원 난임센터 소장을 맡고 있는 권황입니다. 아, 그 질문을 이제 가장 많이 받았는데요. 혹시 뭐 고향이 창원이냐 뭐 이런 얘기인데 그거하고는 좀 관련이 없고요. 차병원에서 근무하다 보니까 최근 한 사, 오 년간의 난임 기술이라든가 이제 난임 임신율이 크다란 변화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이제 그 배아 선별을 통해서 예전에는 이제 임신의 혜택을 못 받던 사람들조차도 많은 분들이 이제 임신이 돼서 가는 걸 많이 봤는데, 전국적으로 이제 차병원의 혜택이 고르게 지금 분포되어 있는데 경남 지역에만은 아직 이제 차병원이 없기 때문에 제가 그 지역을 좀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건 이제 그 우리 아가나 한글에서 그 초성 이응, 기역, 니은을 이미지에서 이제 만든 거고요. 이미지의 그 모양을 보면은 아기가 거의 말 타고 이제 우리 산모에게 다가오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사실은 이제 제가 이제 전국의 그 난임센터가 고르게 이런 똑같은 평준화돼서 시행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아가나 난임센터를 하면서 차병원의 최첨단 기술은 다 가지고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건 당연히 의사, 그 연구원이 합작을 해서 최고의 임신율을 만드는 거고, 또 외래나 이제 간호사에서 환자가 편안하고 또 안락하게 시술을 받고 또 통증이 없는 시술을 받을 수 있을게끔 만드는 게 아가나 여성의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이제 이천이 년도에 전공의를 마치고 이천삼 년도에 강남차병원 여성의학연구소 난임 펠로우를 시작을 해서 이십이 년간 이제 난임을 하고 있습니다. 저의 경우가 이제 사실은 난임 펠로우부터 차근차근 그 경력을 밟아와서 정교수까지 올라간 케이스는 많지 않고요. 우리가 왜냐면 저희 때는 교수가 되기 위해서는 논문 실적이 굉장히 좀 까다로워졌습니다. 근데 그런 단계 단계를 제가 이제 delay 되거나 그런 거 없이 딱딱 맞게 부교수, 정교수를 승진해서 온 케이스고, 또 이제 차병원에서 아무래도 이제 최첨단 기술이라든가 또 진료에서도 이제 혁신적인 기술이 도입되면 그런 걸 다, 다 제가 섭렵해서 환자들한테 좀 임신에 향상시키는데 기여했던 것이 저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이제 지금 임신율이 평균적인 임신율이 이제 사십에서 사십오 퍼센트인데 우리 차병원이 육십 퍼센트 후반에서 칠십 퍼센트 초반 이 정도 임신율을 이제 얻게 된 그 계기는 이제 부단히 노력을 한 거고요. 연구실의 노력도 중요하고 우리가 이제 그 환자를 보거나 이제 의사의 능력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리가 이제 약을 쓰는 것도 중요하고 또 배아 선별을 좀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배아 선별을 잘하지 않고는 절대 높은 임신율이 이룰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배양 기술이 뛰어나도 의사 능력이 안 되면 임신율이 올라가지가 않습니다.
한 육십구 퍼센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뭘 기준으로 하는 거냐면, 대개 이제 그 임신율이 피검사 수치로 보는 임신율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피검사에서 양성이 나오고 초음파에서 이제 아기집 보는 비율이 있거든요. Clinical pregnancy라는데, clinical pregnancy라는 거는 이제 피검사로 이제 임신이 확인되고 한 뭐 십 일에서 십사 일 후에 이제 보면은 아기집을 볼 수 있는데, 아기집이 한 개 된 케이스를 갖다가 clinical pregnancy라고 정의를 합니다. 그 clinical pregnancy가 이제 육십구 퍼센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사실 되게 반갑습니다. 사실 왜냐하면 이게 의사로서는 미처 못 생각하지 못한 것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분들도 있어요. 예를 든다면 환자가 오면 요번에 왼쪽에서 많이 배란됐어요. 근데 저는 그 사실은 그 환자가 의사보다 더 이렇게 보는 눈이 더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뭐 오른쪽에서 배란됐어요 이런 게 있는데, 사실은 그게 또 논문에 나옵니다. 한쪽에서 이제 오른쪽에서 배란되면 그 다음에 또 왼쪽에서 배란되는 비율이 한 육십 퍼센트 되는데, 그런 이제 환자들의 질문이 사실은 의학 발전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전혀 귀찮지 않고요. 저는 이제 그게 굉장히 고맙습니다. 사실은 저도 그걸 계기로 해서 더 찾아보고 공부하게 되기 때문에 절대 귀찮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제 분당 차병원에서 난임센터 소장을 한 구 년 정도 맡고 이제 개원을 하게 됐는데, 어, 하여튼 초기엔 개원하게 되면서 규모를 어떻게 할지, 또 인력 구성이라든가 뭐 또 장비는 어떻게 할 거에 대해서 이제 고민이 많았는데, 사실은 이제 지금으로서는 이제 그 장비라든가 이런 거는 차병원이 가지고 있는 장비는 다 가지고 개원을 하게 될 거고, 또 어떤 인테리어라든가 이런 것들도 환자들이 안락하고 또 되게 럭셔리한 인테리어를 갖고 개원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제 굉장히 좀 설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쵸. 그 창원은 이제 사실 몇 년 전부터 내려가서 봤는데 굉장히 좀 젊은 도시고 또 이미지도 깨끗하고 또 계획 도시다 보니까 어떤 모든 사람이 다 아는 얘기지만 도로가 굉장히 좀 뻥뻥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또 공원도 많고, 그래서 좀 굉장히 좀 살기 좋은 도시라고 생각합니다. 아가나 여성의원은 이제 장비라든가 모든 시설이 서울에 있는 차병원에 못지않게 최첨단을 가지고 있고요. 뭐 인테리어 디자인도 되게 럭셔리하기 때문에 환자들이 와서 느낌이 아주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또 이제 그 이십이 년 경력을 차병원에서 쌓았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환자들이 뭐 서울 지역을 안 가고서도 경남 지역에서도 최고의 의료 기술을 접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